아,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죠. 신체 다른 기관의 기능 말인데 우리랑 똑같나요?
아, 그게 무슨 뜻이죠?
아, 좋아요. 예를 들면 말이죠.
음?
우리처럼 식사도.
아, 예. 아, 그럼요. 당연히 먹어야죠.
아, 그렇군요. 아, 물론 그래야죠. <laughs> 아, 맞아요. 근데 그거 말이에요. 정말 사실인가요? 어떤 물체도 꿰뚫어 볼 수 있다던데.
아, 투시력 말이군요. 예, 맞아요.
아프거나 병에 걸린 적은 없었나요?
아, 지금까지는요.
그럼 제 속옷 색깔은 뭐죠?
음.
난처한 질문을 했나 봐요.
아, 아니요.
당황했죠.
아니요, 아니요.
아유, 미안해요.
아니요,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겉옷에 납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게 왜요?
납으로 쌓여 있으면 그러니까 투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거 참 재밌네요. 납은 투시가 안 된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불러야 되죠?
랄프나 테리 같은 이름 아닌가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싶은 건, 네?
분홍! 맞죠? 아하, 미안해요, 로이스. 난처해야 할 줄 몰랐어요.
아니요. 아, 저도 괜찮아요. 아, 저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당신은 어디서 왔죠?
아, 글쎄요. 설명하기가 좀 복잡한데. 그러니까 난 아주 아주 먼 곳, 다른 은하계에서 왔죠. 크립튼이란 행성에서요.
네?
크립튼이.
아, 클립튼이요? 아, 그러니까 클립튼에서, 아니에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클립이 아니라 크립튼이에요.
아, 네. 클립이 아니라 크립튼. 분홍색 좋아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죠.
여긴 왜죠?
뭐라고요?
그러니까 제 말은 지구에 오게 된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그럼요. 악에 맞서 진리와 정의를 수호하러 이곳에 온 겁니다.
<laughs> 지구를 지키는 우주전사라도 된단 말이에요?
<laughs> 왜요? 아닌 것 같습니까?
아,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로이스, 난 진실만을 말해요.
네?